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월 십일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로 시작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항상 하나님을 향한 중심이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마음이 자꾸로, 자꾸만 하나님으로 떠날 때가 많은데 하나님으로 가득 채우는 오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총 세 번 친구들 읽고 나서 전도사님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줄 그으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누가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내가 어떻게든 하든지 너를 자녀들 중에 두며 허다한 나라들 중에 아름다운 기업인 이 귀한 땅을 네게 주리라 하였고, 내가 다시 말하기를 너희가 나를 나의 아버지라 하고 나를 떠나지 말 것이라 하였노라. 자녀라고 말씀하셨고요. 이 귀한 땅을 무슨 땅이죠, 친구들? 가나안 땅이잖아요. 주리라 하셨고, 내가 다시 말하기를 너희가 나를 나의 아버지라고 했죠. 또한 나를 떠나지 말 것이니라 하였는데, 그런데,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들아, 마치 아내가 그의 남편을 속이고 떠난 것 같이, 자, 너희가 확실히 나를 속였느니라. 속였다고 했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소리가 헐벗은 산 위에 들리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애곡하며 간구하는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길을 굽게 하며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음이니라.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대요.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하시니라. 보소서, 우리가 주께 왔사오니 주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심이니라. 자, 오늘 말씀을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든지 자녀를 삼으신다고 말했어요. 자녀를 삼으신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렇게 하시면서 또 하신 말씀이 뭐였죠, 친구들? 그렇죠. 돌아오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친구들. 근데 중요한 것은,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나요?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놓고 어떻게 했죠? 떠났죠. 이건 뭐예요? 하나님을 속였고 배반했고 그런 거죠. 자, 그런데 이 떠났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거예요. 계속 나오잖아요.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중요한 것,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돌아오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돌아오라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알지 못할 때가 많죠. 왜 그럴까요? 왜, 왜죠? 잘 듣지 않기 때문이죠. 자, 기억해야 될 것. 항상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깊이 감사해야 돼요. 언제나 돌아오라 말씀하시고, 그리고 고쳐주기, 고치겠다고 말씀해 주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오늘 하루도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결심하셨나요? 하나님께서는 자꾸만 하나님으로부터 떠나서 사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오라, 돌아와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겠다고 해놓고 자꾸만 그렇지 않죠. 이게 바로 인간의 본성이에요. 죄악된 본성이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하나님께 다가가야 돼요. 자꾸만 하나님께 가겠습니다 얘기해놓고 우리가 생각이 그렇게 자꾸만 고정되지 않고 변동돼요. 왜 그렇죠? 외부로부터, 바깥으로부터 자꾸 시선을 뺏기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떠난 생각들 너무 많지 않나요? 내가 좋아할 만한 세상의 문화들이 너무 많지 않나요? 전도사님 같은 경우에는 정말 하나님 생각을 안 할 때가 어떤 때냐면 이렇게 영상을 볼 때, 이럴 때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때로는 전도사님의 걱정이 있으면 기도하면 되는데 기도하지 않고 자꾸만 전도사님의 방식대로 해결하려고 그 고민에 깊이 빠져서 하나님 생각도 안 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것도 불성실하게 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는 안 되겠죠. 우리 친구들 항상 어려움이 있으면 하나님께 다가가 기도하고 또한 언제든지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잘못했을 경우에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